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타크넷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지금 상장 이후에 쭉 빠졌는데, 네, 이제 과거 아비트럼의 사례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스타크넷도 얼추 예상을 해보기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것도 나쁜 방향보다 좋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이더리움의 덴쿤 관련된 이슈가 눈앞까지 다가오면서 계속 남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그런 만큼 지금은 무조건 수익을 봐야 되는 시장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너무 아쉽지 않나요? 지금 이 기회를 못 잡는다면 진짜 한동안 손가락만 빨아야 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말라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무엇이다? 24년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어떤 이유로 골렘이었냐? 제가 정말 영상으로 꾸준하게 클라우드 섹터, 그 중에서도 스토리지와 시아코인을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유동성이 커지게 되면 이쪽 섹터는 무조건 성장이라 봐야 한다고. 그런데 왜 영상으로 많이 다뤘던 스토리지나 시아가 아니라 골렘이었냐? 이걸 좀 말씀드리면 시아는 이미 너무나도 많이 올라갔던 상황이었고요. 원래는 스토리지가 목표였는데 얘네는 좀 올라가기만 하면은 개발사 있죠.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바이낸스에 입금해서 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스토리지는 아닌 것 같다 생각을 해서 3대장 중에 막내였던 골렘을 잡았던 것이고, 그리고 차트를 봤을 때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수 있었냐면 전고점 어느 순간 여기까지 쭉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힘도 괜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뚫을 거라는 생각에 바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저는 분명 380원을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여기서 쭉 올라가더니 현재는 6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여러분들은 12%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었을 것이다. 확인되는 것이죠. 그런데 골렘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2월 17일 토요일 오후 4시 46분에 더그래프 291원까지 보자. 근데 더그래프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380원까지 올라갔고 현재도 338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목표로 했던 291원은 수월하게 돌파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인 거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죠. 그러면 혼자 매매하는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를 참고하면 여러분들의 버거움이 많이 덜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큰 힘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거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준비해 놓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나름 만족스러웠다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스타크넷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부분이 이 하락을 만들어 가고 있느냐라는 걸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airdrop에 대한 구간을 좀 너무 넓게 해가지고 몇몇 투자자들에게 실망을 주었다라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거의 해소가 되었고, 현재 핵심은 이겁니다. airdrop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전문적으로 받아서 매도하는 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매도 물량이 새롭게 꾸준하게 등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는 이것 때문에 상승에 제한이 걸리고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아비트럼을 예시로 들었냐? 걔도 똑같았거든요. 계속 airdrop 받고 매도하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서 상장했을 땐 좋은 가격 유지하다가 쭉 빠졌었습니다. 그런데 아비트럼 지금 꾸준하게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전고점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어떤 것 때문에 이게 가능했을까요? 다른 그 무엇보다도 내부 데이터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핵심은 transaction이랑 DeFi였거든요. 그런데 스타크넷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transaction 106만 건 역대 최대치 지금 이렇게 찍는 모습이 보여지며 아비트럼보다도 훨씬 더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DeFi 말씀드렸죠. 그랬을 때 스타크넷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천만 달러 규모의 스타크넷 DeFi Spring을 지금 오늘 런칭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DeFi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시장에 관심을 끌어들이고 있는데 이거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겠죠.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린 과거 아비트럼의 사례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TVL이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가격은 결국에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면 딱 출시되고 나서 사람들의 관심이 딱 집중되는 순간 DeFi가 확 올라가게 된다면 반등 빠르게 노려보죠. 단타하실 분들은 요것만 집중해서 보셔도 그냥 오늘 성과 하나만큼은 끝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추세가 잡히게 되면은 얘 이제 이더리움 레이어 2에 지금 유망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3월 13일에 진행될 이더리움 덴쿤 업데이트 노려보는 거죠. 이제 추세가 잡히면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이때에 맞춰서 보여지게 될 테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만 생각을 하시더라도 단타, 중장기 뭐든지 간에 스타크넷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 부분과 좀 반대되는 부분이 보여지게 된다든가 아니면은 내용이 익숙하지 않는다든가 그래가지고 스타크넷을 편안하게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이걸 포기를 해야 될까요? 지금 조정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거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제가 말뿐이 아니라 요거 확실하게 도움이 되고자 안내 하나 드릴까 하는데 방식이 뭐냐 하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스타크넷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정리 작성한 거 요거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 말한 이 그림이 틀어지는 부분까지도 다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디테일, 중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디테일, 모든 게 깨졌을 때 매도를 손절을 어떠한 부분에서 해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 높여보셨으면 좋겠고, 대신에 그렇게 했을 때 느낌 좋았다, 너 덕분에 조금 더 괜찮게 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길어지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은 내 종목은 가만히 있는데 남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사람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반감기에다가 이더리움의 덴쿤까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보면 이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라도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조금 편하게 해보시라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었냐 요거 말씀드리면 24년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골렘이었냐? 제가 영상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클라우드 섹터 봐야 된다 설명드렸죠. 사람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사업이 잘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런데 꾸준하게 다뤘던 건 이 스토리지랑 시아였는데 왜 하필이면 골렘이었냐? 일단 시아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배제했고요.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얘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올라가니까 개발자가 몇십억씩 자기 물량을 시장에 던지더라고요. 바이낸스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거 매도 물량은 굳이 나오면 이걸 다룰 필요가 있나? 생각을 하니 패스를 했고, 그럼 남은 건 무엇이었다? 골렘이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랬을 때 차트가 어느 지점이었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자, 바닥에서 들어온 건 아니고요. 조금 많이 올라갔던 전고점 부근. 여기에서 아, 이거는 뚫겠구나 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저는 분명 380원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600원까지 순식간에 치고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을 수가 있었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와, 엄청난 수익 극대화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또 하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골렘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 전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2월 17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더그래프 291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291원을 말씀을 드렸고 가격적으로 거의 380원까지 갔기 때문에요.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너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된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그리고 지금 물린 상황에서 조금 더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336원? 12%보다 높네? 그럼 이때보다도 10%를 더 먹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꾸준하게 참고하시게 된다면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고, 그러면 마음의 평온을 훨씬 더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 마음에 든다? 나랑 취향이 비슷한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그때 같이 움직여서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걸 통해서 너무나도 느낌이 좋았다, 결과물이 괜찮았다 생각을 하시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